자, 밑버럭 럭스입니다. 어, 뜬금없이 갑자기 차에서 저 혼자 지금 여기다가 캠 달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국내 최초로 제가 씨엘에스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저 혼자 달려가서 문제를 찍었었는데, 그때 그런 얘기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씨엘에스 영상 찍으실 때, 어, 혼자서 이렇게 제가 캠 들고 디테일하게 뭐 거기 애플 카플레이가 어떻게 연동이 되어지고, 그 다음에 앞에 뭐 내비가 어떻고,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있는 핸들이 어떻고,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제가 이제 캠을 들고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렸는데, 아, 그 부분이 되게 좋다. 그래서 앞으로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예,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촬영을 할 때 감독님이 있어야지만 움직이고 감독님이 있어야지만 찍고 그랬었는데, 음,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전달해 드릴 필요가 있으면 저 혼자 이렇게 캠을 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작은 것들을 좀 설명해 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캠을 여기다 놓고 제가 지금 앞에 지금 나와 있는데, 제가 새로 만들고 싶은 컨텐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제품 같은 것들을 좀 설명해 드리거나, 아니면 제가 쓰고 있는 어떤 제품이라든가, 또는 뭐 제가 추천해 드리는 어떤 제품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캠 앞에 놓고 제가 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일단은 이렇게 지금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, 여러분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게 있는데, 어, 진짜 밑에 댓글로 달린 거 보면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셨던 게 있을 거예요. 그게 뭐냐? 바로 이겁니다. 이놈 핸드폰 거치대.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셨을 거예요. 왜냐면 리뷰를 하다 보면 제가 이 거치대를, 어, 항상 이제 내비를 보는 그 거치대인데, 그 내비를 보기 위해서, 어, 리뷰를 하는 그 차량들, 내비는 아무래도 가장 제가 잘 보이는 곳에다가, 제가 익숙한 곳에다가 이거를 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걸 항상 여기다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제가 리뷰를 하고 그랬는데, 여러분들이 도대체 이 핸드폰 거치대 어디 거예요? 라고 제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은 지금 현재 팔지는 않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기는 좀 어렵거든요. 근데 또 이제 워낙에 많이 물어보시니까 한번 좀 조사를 한번 좀 해봤어요. 제가 핸드폰 거치대는 어 뭐 시장에 나가가지고 보니까 그 마트에 가니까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와 비슷한 제품이 없을까? 왜냐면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건 이미 팔지 않으니까, 그리고 팔지, 팔 수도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, 그 찾아본 거치대들 중에서 요즘 보니까 요즘에 핸드폰이 아이폰 텐에스인데 요거로 이제 바꿨거든요. 요즘 나오는 핸드폰들은 전부 다 무선으로 충전이 되어져요. 무선으로 충전이 되어지는 그런 그 핸드폰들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에 보니까 무선으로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오, 괜찮은 것 같아요. 찾다 보니까 전동식으로 나오는 그립이 전동식으로 되는 그런 제품까지도 요즘에 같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찾, 찾아, 찾아서 한 결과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요 놈입니다. 요 놈. 음. <laughs> 제가 이거를 일단 한번 찾아봤어요. 뭐냐면 이게 전동식으로 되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전동식으로 자동으로 옆으로 잡아지면서 동시에 어 이제 무선으로 충전까지 되는 그런 제품을 제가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골라 봤거든요. 구성품은 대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요게 본체예요. 어, 요게 본체고, 아까 제가 쓰는 거랑 이제 비슷하게 옆에 관절이 좀 깔끔하게 되어져 있죠. 그리고 굉장히 튼튼하게 관절이 좀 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앞에 이제 그립이 되어지는, 자동으로 그립이 되어지는 부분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 선 요게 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송풍구에 거치할 수 있는 송풍구에 끼우는 그 클립도 따로 별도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유리창이나 그런 데 붙이는데 좀 튼튼하게 붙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쓰시면 되고, 아니면 나는 그 송풍구에다가 거치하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 요 송풍구 거치대를 쓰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거치를 할 수 있는, 유리에 거치를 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, 어, 위에도 거치할 수도 있지만 여기 부분에 요 비닐을 떼시면 굉장히 끈끈한, 우리 왜 이제 끈끈이라 그러잖아요. 이제 끈끈한 그런 부분이 같이 붙어져 있어서, 이게 지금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 이렇게 대시보드에다가 붙이시는 분은 가끔 있는데, 대시보드에 붙이셔도 잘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좀 끈끈하게 되어져 있어요. 그립이 꽤 길어요. 여기 옆에 부분이 또 이제 이렇게 좁혀질 수도 있고 좀 멀어질 수도 있고, 제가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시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장착을 조금 해놓기 위해서 여기를 좀 멀리 해놨는데, 에스유브이 같이 이렇게 에스유브이들 그런 차들처럼 뭔가 유리가 대시보드와 거리가 먼다면 이렇게 멀리 장착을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밑에 이렇게 코드를 연결을 해서 이제 이렇게 장착을 좀 해놨습니다. 이 코드가 밑에 여기 같이 연결이 되어져 있죠. 좀 이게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아까 말씀드렸던 이 송풍구 거치대, 요거를 사용해서 요 송풍구에다가 깔끔하게 거치를 하셔도 돼요. 적외선으로 감지가 되어집니다. 그래서 여기 센서가 있어서요, 뭔가 가까이 가면, 예, 이렇게 열리죠. 그러니까 핸드폰을 이렇게 갖다 대면 자동으로 열리고, 그 다음에 놓으면 닫히죠. 이런 식으로. 빼려고 할 때는 옆에 터치가 있어요. 옆에 터치가 있어서 터치를 하면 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터치가 요 오른쪽 여기 뒤에 부분에 여기 터치가 되어지는 부분이 있는데, 이거 왼손잡이 분들은 사실 왼쪽에다 거치하면 좀 힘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요 반대쪽에도 터치가 있어요. 그래서 반대쪽에 눌러도 터치 버튼이 먹습니다. 이렇게. 어떤 분들은 또 이런 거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렇게 핸드폰 제가 두꺼운 케이스 같은 거 이렇게 껴있는데 이거 있는 상태로도 이게 지금 되어지느냐 많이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, 저, 제가 이제 알파 육오 스파이더, 어, 제 케이스거든요. 저희 몰에서 판매하는 케이스인데 여기 좀 두꺼워요. 이 안에 카드가 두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놓고 충분히 되고요. 지금 충전됨이라고 나와 있죠. 예, 충전이 잘 되고 있습니다.
이렇게, 어, 충전이 지금 잘 되고 있죠. 그래서 충전이 나오는 그 전압이 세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는 뭐 케이스가 두껍다 할지라도 충분히 충전이 잘 되어지고, 대신에 여기 지금 보시면 충전이 좀 더 잘 되기 위해서는 요 유에스비 있잖아요. 이 유에스비 지금 충전이 되어지는 거, 요게 이제 큐 쓰리라 그래서 이제 마트 가면은 이제 큐 쓰리라는 그 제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건 모르겠지만 요 유에스비 이 시가잭, 시가잭 유에스비를 될 수 있으면은 큐 쓰리 제품으로 써주시면 전압이 안정적으로 세게 나오거든요. 아무래도 무선 충전이다 보니까 무선 충전은 전압이 좀 세게 나와야 되는, 일정하게 나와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요게 만일에 이렇게 충전이 바로바로 되어지고 전압이 좀 제대로 충전이 되어지려면 그 유에스비, 시가잭으로 하는 그 유에스비를 표준에 맞는 거를 써주시면 조금 더 잘 된다라고 하더라고요. 사실 저는 차를 이렇게 뭐 시승하고 이런 걸 영상에 담고 이런 걸 재미로 어떻게 보면은 취미로 하기로 하기도 하지만 진짜 소비자거든요. 소비자 입장에서 저는 굉장히 많은 차량 용품도 써보고, 핸드폰 거치대도 지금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원래 쓰던 핸드폰 거치대도 정말 여러 가지 써보고 그 중에서 제일 저한테 맞는 것도 이제 제 차에 맞는 것, 또는 차를 바꾸면서 거기에 필요한 것들, 용품 같은 것들을 많이 보거든요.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많이 좀 보게 돼요. 그 다음에 또 뭐 연료, 어, 뭐 오, 엔진오일 첨가제라든가 연료 첨가제라든가 이런 것들도 제가 여러 가지 되게 많이 비싼 것부터 시작해서 뭐 제품 싼 것까지 다 또 써보고 그런 것들 느낀 것들 여러분들한테 될 수 있으면 전달해 줄 수 있을 때 빨리빨리 좀 전달을 해드려서 어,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도움 해드리게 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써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을 다 하나하나 봐봤는데 이게 가장 오류가 없고, 그 다음에 가장 최신 제품이 돼요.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들 이 회사도 그렇지만 다 일 세대 모델인데 지금 요 제품만 이 세대 모델로 나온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대표님을 빨리 찾아갔어요. 이 모델 대표님을 찾아가서 저희 그 럭스티비라는 그 유튜브 채널을 보고 오신 분들한테는 이게 좀 어떻게 싸게 최저가로 안 되느냐 해서 저희가 럭스몰에서만 최저가로, 어, 현재 그 왜 우리 그 최저가 검색 같은 데는 걸리진 않을 거예요. 근데 럭스몰에 찾아오시면 거기서는 이 제품이 어디서도 없는 최저가로 걸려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만일에 이 모델이 마음에 드시고, 어, 또는 이와 유사한 어떤 제품들을 다 알아보시고, 그 다음에 아, 여기 괜-, 이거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저희 몰에 오셔서 구입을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리는 제공을 해드리는 그런 부분이니까 될 수 있으면 앞으로 이제 럭스몰이라는 곳은 사실 제가 럭스몰을 뭐 무슨 토탈 자동차 용품, 용품 그런 샵, 뭐, 뭐 그런 토탈 뭐 홈페이지 뭐 이런 거로 만들고 싶어서 만든 게 아니라요.
방금 여러분들한테 말했듯이 제 주변에 있는 어떤 뭐 자동차에 관련된 것들 또는 자동차에 관련된 것이 아니더라도 뭐 이런 티 하나라도 이런 것도 이제 제가 제작해서 또 이제 팔고 막 하고 하니까 이제 그러한 것들 또는 뭐 자동차 스티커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좀 공급해 드릴 수 있고, 아니면 판로가 없는 분들, 저희 뭐 자동차 카매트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집에서 수작업 하시고 이런 분이니까 그런 분들을 이렇게 끄집어내서 저희 안에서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, 그다음에 뭐 결제까지 해드린 다음에 할 수 있게 좀 도와드리는 그런 부분이고, 여러분들한테 있어서는 럭스mall 안에 있는 제품들을 최대한 싸게 제일 최저가로, 최저가가 아니더라도 절대로 다른 곳보다는 비싸지 않게 제가 그 럭스mall 안에다가 제품을 넣어놓으면 여러분들은 거기서 아, 이 제품 여기 있네, 아, 럭스몰은 최저가라고 했지, 다른 데 안 찾아보셔도 되고 그냥 거기서 구매를 하셔도 되게. 그러면 제가 배송해 주는 게 아니라 그저 업체에서 지금 보시는 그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배송을 해드리는 거니까 음, 이런 것들 앞으로 좀 많이 찾아보려고요. 그래서 뭐 방향제라든가 방향제 그런 것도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쓰는 이 벤츠마크 이 방향제 뭐예요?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니까, 이것도 제가 어디선가 이렇게 구해가지고 이뻐가지고 샀는데 이제 안에 냄새도 다 대고 그랬는데 계속 꽂아 놓기에는 또 이제 인테리어도 좋더라고요. 뭐 이런 방향제 같은 것들 제가 또 알아보고 괜찮다 싶으면 제가 써보고 정말 이거 괜찮다 싶으면 이제 거기 대표님 만나서 가격을 최저가로 해서 저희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들한테 있어서 최저가로 할 수 있게 그렇게 앞으로 진행을 할 테니까, 음, 많이 좀 이제 이렇게 새로운 컨텐츠 저도 처음 시도해 보는 건데 좀 많이 좀 <laughs> 사랑해 주시고요. 추천할 제품이나 이런 거 있으면 밑에다가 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그럼 제가 가서 그 제품 한번 구해서 저도 써보고, 그리고 또 업체 찾아가서 저희 럭스 채널 보시는 분들이 이걸 너무나 좋아한다, 그래서 공동구매 형식 같은 거로 가격 최저로 해서 이럴 좀 해주세요. 제가 가서 좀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주변에 소문 많이 내주시고 그러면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것들을 최저가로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어쨌든 재밌는 영상 <laughs> 재미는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이 시점에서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고, 이 제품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계속해서 한 일주일 정도 써보고 있는데 한 손이 너무 자유롭고 한 손으로 거치하고 한 손으로 빼고 이런 거 하기 너무 편해서 이 제품을 계속적으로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써주고 써주시고 밑에 후기 같은 것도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